안녕하세요. 실바니안 크루 인형노리터입니다. 오늘도 2023년 실바니안 신상 제품으로 가지고 왔어요. 실바니안 순록가족 그리고 순록 쌍둥이입니다. 일본 실바니안 공홈에서는 순록 로지라고 한정판도 출시되었었죠. 한정판이라 더 갖고 싶었던 순록가족이었는데 이제는 국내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크리스마스와 잘 어울리는 순록가족 열어볼게요. 엄마, 아빠, 순록 아기 직립이 두 마리 이렇게 들어있고요. 크리스마스 느낌이 물씬 나네요. 루돌프 사슴 코는 아니 루돌프 순록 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laughs> 코가 빨간 순록 가족이에요. 당근칼 오랜만이죠? 네, 저도 오랜만입니다. 아, 실물로 보니 더 예쁜 순록 가족이에요. 일단 빨리 꺼내줄게요. 자, 이렇게 너무 예쁜 순록 가족을 언박싱 해보았어요. 먼저 아빠 순록입니다. 뿔이 정말 신기한데요. 이렇게 매끈매끈한 느낌이에요. 멋진 체크무늬 바지와 앞에 찍찍이가 달려있는 옷을 입고 있네요. 입도 뽕긋! 너무 앙증맞은 순록가족이에요. 무엇보다 이 빨간 코가 너무 귀여워요. 순록 코는 <laughs> 매우 반짝이는 코. 짠! 다음은 엄마 순록입니다. 처음에 상자에서 봤을 때 엄마랑 아빠랑 색이 같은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색깔이 달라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엄마 순록이랑 아빠 순록이 색깔이 달라요. 역시 실망시키지 않는 디테일 장인 실바니안. 아빠 순록이 조금 더 밝은 주황빛이고요. 엄마 순록은 갈색빛이에요. 따뜻한 색감의 원피스를 입고 있는 예쁜 순록 엄마예요. 순록 꼬리도 있을까 궁금해서 한번 볼게요. 아, <laughs> 너무 귀엽다. 여러분, 순록도 꼬리가 있었습니다. 작은 꼬리가 있네요. 뿔도 귀엽고 코도 귀엽고 꼬리도 귀여운 순록가족입니다. 아, 정말 너무 사랑스럽네요. 짠! 다음은 이렇게 귀여운 순록 직립이 아기들이에요. 딸, 아들 이렇게 한 마리씩 골고루 있네요. 빨간 코가 너무 매력적인 실바니안 순록인데요. 이 순록 아가들은 뿔이 이렇게 아직 아기라서 그런지 보송보송한 뿔을 가지고 있습니다. 뭔가 하트 모양 같고 예쁘지 않나요? 초록색 원피스를 입고 있는 순록 여자 아기예요. 원피스 앞에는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품 같은 구슬이 이렇게 포인트로 있답니다. 순록 여자아이는 아빠색이에요. 저번에 사막여우 가족 소개해드렸을 때도 딸이 아빠 닮았었는데 딸들은 아빠를 닮나봐요. 예쁜 초록색 원피스를 입고 있는 실바니안 순록 여자아기였고요. 순록 남자아기입니다. 크리스마스에 어울리는 가족인 만큼 크리스마스 의상이에요. 산타 모자를 쓰고 있어요. 벗겨질 수도 있는데요. 역시나 보송보송한 뿔이 너무 예뻐요. 그냥 기본 직립이 의상인데 산타 모자로 포인트를 주니까 좋네요. 그리고 순록 남자 아기는 엄마를 닮았습니다. 순록 남자 아기였고요. 핑크 덕후 취향 저격, 핑크 썰매도 있어요. 여기에다가 선물을 싣고 가나봐요. 눈꽃 모양도 그려져 있고 약간의 펄이 들어가 있어서 더 예쁜 썰매도 소품으로 같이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 실바니안 순록 쌍둥이 세트 같이 열어볼게요. 뭔가 이번 쌍둥이 케이스가 좀 바뀐 느낌이에요. 배경지도 그렇고 훨씬 고급스러워졌어요. 귀여운 순록 쌍둥이 아기입니다. 은은한 보라빛 컬러의 붕붕카를 타고 있고요. 역시나 순록 쌍둥이 아가들도 사이좋게 아빠, 엄마 닮았습니다. 순록 가족의 매력 포인트, 빨간 코와 보송보송 뿔까지. 순록 쌍둥이는 입이 이렇게 진짜로 웃는 상이어가지고 더욱 사랑스러운 아이들이에요. 실바니안 2023년 신상품 순록가족 그리고 순록가족 쌍둥이를 언박싱 해보았는데요. 정말 실물 깡패인 가족이 순록가족이 아닐까 생각돼요. 이번에 신상품으로 나온 펭귄 가족도 너무 귀여웠고 사막여우 가족도 너무 귀여웠는데 이 순록가족은 뿔부터 코, 꼬리 그리고 웃는 입까지 정말 사랑스러운 포인트들이 많은 실바니안 가족 같아요. 정말 후회 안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너무 귀여운 순록가족 언박싱 즐겁게 시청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형노리터였습니다.